안녕하세요, 북번상입니다. 자, 오늘은 과연 아키네이터가 이탈리안 브레인롯 캐릭터들도 맞출 수 있을지 오랜만에 추리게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바로 첫 번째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맞춰보도록 합시다. 맞출 수 있어? 여성입니까? 아니요. 한국인입니까? 아니지. 인간입니까? 상어야. 아니요. 리을이 캐릭터 이름에 들어갑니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엄청 많이 들어가지. 동물 모습이 뭐야? 다섯 번째 만에 예. 바다와 관련 있습니까? 예. 상어 예. 이름 네 글자입니까? 아니, 엄청 길죠? 아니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니, 이렇게 빨리 맞춘다고? 상어 캐릭터 심지어? 예. 훌륭하게 또 맞췄습니다. 343회밖에 안 됐는데 맞췄어? 상당히 빠르구만, 재시작. 아니, 이게 말도 안 되게 빨리 맞추네. 그럼 이어서 이번에는 부르르 바타빔 맞춰보도록 합시다. 꼬리가 있습니까? 꼬리 없어. 못 맞출 거야 이번엔. 남자입니까? 수컷처럼 보이는데 그럴 겁니다. 이름에 시옷? 부르르 부르르 파타빔 안 들어가. 당신 캐릭터 이름 세 글자 아니야. 이름 두 글자 아니야. 엄청 길어. 네 글자 아니야. 못 맞추지. 두 발로 서있어. 로봇? 아니지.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습니까? 모르겠어. 나무가 돼 있는데 나무로? 게임 관련 있습니까? 아니요. 만화 캐릭터? 아니잖아. 인간입니까? 아니야. 동물 모습? 그렇게 보여. 부부가 있어. 아이가 있 모르겠는데 아니지. 동물입니까? 그럴 겁니다. 이름이 한 글자 아니고. 싸웁니까? 그럴 겁니다. 악마인가요? 아니야. 리을이 캐릭터 이름에 들어가. 부르르 부르르 파타빔이니까. 이름이 여섯 글자입니까? 아홉 글자야. 아, 거의 다 왔는데. 바다와 관련? 그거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잖아. 아니야. 유명한 책의 작가입니까? 아니야. 못 맞추지. 감주와 관련 없어. 소설에 나오지 않아. 이름 다섯 글자, 여섯 글자라고. 초록색. 오. 부르르 부르르 파타빔. 어떻게 맞춘 거야 갑자기? 마지막에 갑자기 뭐 초록색이냐고 하면서 맞춰버리네? 그래도 늦게 맞췄습니다. 27회밖에 안 돼. 겨우 맞췄네. 재시작. 그럼 이번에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맞춰보도록 합시다. 꼬리가 있습니까? 아니, 없어. 전투기잖아. 남자인가요? 아, 몰라. 이름이 여섯 자 이상입니까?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어, 맞아. 유튜브 채널인 웃소 멤버인가? 아니야. 웃기는 이름을 갖고 있으면 나는 그렇게 생각해. 스페인 출신?
아, 그건 모르겠어. 이름이 시옷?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안 들어가. 이름이 히옷이 들어가나요? 아니야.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라고. 동물 모습입니까? 예. 바다 관련? 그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잖아. 아니야. 이름이 세 글자? 아니야. 엄청 길어. 네 글자 엄청 길다고. 두 글자 아니야. 엄청 길어. 고양이 아니야. 악당의 전투병기였나? 살짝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는 좀 착한 캐릭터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라고 할게요. 드라마의 주연을 맡아본 적 있나요? 아니요. 축구 게임과 관련 있나요? 아니요. 델타룬과 관련 없죠. 소꿉친구 아닙니다. 전투기에 두 발로 서 있습니까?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는 서 있지 않아. 날 수 있습니까? 예. 여자라고 오해받습니까? 아니요. 이름에 미음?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들어가. 설마 거인치고 작은 편? 진격의 거인 캐릭터 아니야. 기억이 들어갑니까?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안 들어가. 기억은 들어가도 곤충과 관련 없어. 헉! 아니 이거 어떻게 맞추냐. 마지막에 뭐 추리도 못하던데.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전투기 모습을 한 악어. 심지어 상세하게. 예. 이제 마이크 인식 아니야? 심지어 이걸 111회나 맞추기까지 했어. 사람들 질문해서. 재시작. 이어서 그러면은 라릴리 라릴라 니 맞출 수 있어? 이건 진짜 못 맞춘다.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야. 코끼리야. 동물 모습입니까? 예. 이제 좀 빠르게 맞추네? 이름 6자 이상? 근데 6자도 이상에 포함되죠. 예. 상어입니까? 그건 트랄랄레로 트랄라 잖아. 아니? 이름이 시옷? 아, 리릴리 라릴라기 때문에 아니죠? 리을이 들어갑니까? 예. 리릴리 라릴라 바다와 관련 없어. 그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라니까? 당신 캐릭터 이름 세 글자입니까? 아니요. 아까 6자라 했잖아. 날 수 있습니까? 그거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잖아. 두 발로 서 있습니까? 두 발? 아, 네 발 같기도 하고 두 발 같기도 하고 그럴 겁니다. 당신 캐릭터 이름 네 글자입니까? 아니요. 두 글자? 아니요. 여섯 자 이상이라 했잖아. 게임 관련 있습니까? 아니요. 이름이 여섯 글자입니까? 리릴리 라릴라. 예. 당신의 캐릭터의 덩치가 큽니까? 아주 아주 크죠. 당신의 캐릭터 별명 고릴라입니까? 아니야. 애니메이션 캐릭터입니까? 아니야. 바위와 관련 없어. 개입니까? 아니죠. 공룡과 관련 없습니다. 먹을 수 없어요. 선인장을 어떻게 먹어? 낙타만 가능하겠지. 당신 캐릭터의 이름에 동물 이름이 들어갑니까? 리릴리 라릴라. 아니, 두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끼리 눈. 인간 아니고요. 꼬리는 없어 보여. 아닐 겁니다.
작품의 배경이 일제강점기입니까? 아니요. 이런 거 안 나오죠? 퉁퉁퉁 사후르! AI에서 태어난 캐릭터. 아니야, 틀렸어. 못 맞추지. 당신의 캐릭터는 네 발로 걷습니까? 아니요. 아니야, 모르겠어. 감옥에 간 적 있습니까? 아니요. 저게 네 발인 거야, 두 발인 거야? 난 두 발처럼 보이는데. 거프의 제자입니까? 아니요. 원피스 아닌데 날개가 있습니까? 아니요. 못 맞춘다. 현실에 실제로 있습니까? 아니요. 못 맞춰. 나쁜 캐릭터입니까? 나빠 보이진 않은데 아닐 겁니다. 게임입니까? 아니요. 소설에 나오지 않고요. 버추얼 아이돌 멤버 아니고 말을 안 할 것 같은데? 파란색 아니고 싸웁니까? 아니고. 잠깐만, 싸우는 거는 뭐 아닐 겁니다. 전쟁과 관련이 있습니까? 아니요. 거대합니까? 예. 말을 할 줄 압니까? 모르겠습니다. 이름이 다섯 글자인가요? 아니요. 털이 많습니까? 아니요. SCP 재단과 관련 없고 SCP까지 왔습니다. 몬스터 헌터 안 나오고 뿔이 없고 로봇 아니고. 와, 못 맞춘다. 공룡 캐릭터인가요? 아니죠. 신 또는 여신 아니고 죽었지 않고 치읓이나 피읍? 리릴라릴라 아니야. 동물 예. 그럴 겁니다. 완전한 동물 아니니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니라고. 못 맞추네. 맞출 때까지 가보자. 못 맞춰. 만화 캐릭터입니까? 아니요. 미음? 아니야. 그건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잖아. 슬랩 배틀 게임 안 등장하고 잘생겼다고 평가 아니고 영화 관련 없고. 와, 무한 로딩하다가 기술적 문제 발생 재시도 하십시오. 못 맞추네. 와. 그럼 아까 퉁퉁퉁 사후르 맞추던데 몇 번째 만에 맞추는지 봅시다. 마지막으로. 꼬리가 있습니까? 아니요. 남자인가요? 그럴 겁니다. 그렇게 보이죠? 이름이 히읗? 퉁퉁퉁 사후르 들어가죠? 이름이 여섯 자 이상. 엄청 이상. 손으로 만질 수 있습니까? 그럴 겁니다. 웃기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까? 예. 당신 캐릭터 이름 네 글자입니까? 아니요. 와, 퉁퉁퉁 사후르는 이렇게 빨리 맞춘다고? 릴릴라일라는 그렇게 못 맞추면서? 예. 그럼 마지막으로 보네카 암발라부. 얘가 의외로 인기가 많더라고요. 난 몰랐는데. 자, 이 개구리 맞출 수 있을까? 네가 이렇게 기괴하게 생겼는데? 머리카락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요. 동물 모습입니까? 그럴 겁니다. 당신 캐릭터 이름 세 글자입니까? 보네카 암발라부. 아니지. 바다 관련? 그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잖아. 아니야. 이름이 시옷? 보네카 암발라부. 안 들어가. 이름이 두 글자 아니야. 네 글자 아니야. 날 수 없지. 그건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잖아. 아니야. 다리가 있습니까? <laughs> 예. 다리가 있어.
리을이 들어갑니까? 보네카 암발라부 들어가. 파란색입니까? 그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잘 아니라고. 만화 캐릭터입니까? 아니에요. 꼬리가 있습니까? 아니에요. 게임 관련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싸웁니까? 이게 몰라. 두 발로 서 있습니까? 예. 인간입니까? 아니요. 절대 아니죠. 동물입니까? 이거 뭐 인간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동물이라고 하기도 애매하지만 뭐 그럴 겁니다. 머리가 동물입니까? 나쁜 캐릭터입니까? 아니 모르지. 알 수 없어 이런 건. 바니걸 코스프레? 아니야. 호염화를 불렀습니까? 뭐야 이게. 선글라스 끼고 유튜브 방송 아니고요. 이름에 히읗? 보네카 암발라부 아니? 말을 합니까? 아 몰라. 이름 6자 이상입니까? 예. 딱 7글자인데 현실에 실제로 없죠. 로랜드 고릴라. 와, 또 못 맞춘다. 그러니까 한국에는 보네카 암발라부랑 리릴라 랄릴라가 유명하지 않나 봐요. 초록색입니까? 예. 캐릭터는 자이언트입니까? 아니야. 그렇게 크진 않죠? 주변 배경 보면은. 죽은 사람 아니고 드라마 역적이 안 나와. 못 맞춘다. 거대한 것 같지 않다고. 개구리 보네카 암발라부 맞추나? 예. 일본에서 활동? 아니? 기호사의 주인? 아니? 이름은 키읔? 보네카 들어가. 예. 산리오 캐릭터 아니고요. 싸움이나 전투랍니까? 사악한 존재라고는 하는데 싸움까지는 모릅니다. 일본 애니메이션 아니고요. 현실에 실제로 없고요. 이름이 6글자? 보네카 암발라부. 7글자인데 그림을 잘 그립니까? 아니요. 애니메이션 캐릭터 아니고 공연할 때 빨간 바지 모르겠고 영화가 관련 없고 게임 아니고 치읓이다 피읍? 보네카 암발라부 딱 안 들어가네. 요정 아니고 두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계인 아닐 겁니다. 피부가 녹색? 예. 우주에 관련 없고요. 목소리가 없나요? 모르겠습니다. 추파카브라 외계 생명체. 못 맞추네. 아이. 당신의 캐릭터 이름 세 글자입니까? 아니야. 한 글자 아니라고. 불의 사고로 사망 안 했어. 파뿌리에 안 나왔어. 키가 작습니까? 아니야. 키가 작나? 아니야. 남자? 모르겠어. 우주와 관련 없어. 죽지 않았어. 당신의 캐릭터의 머리색이 초록색입니까? 초록색처럼 보이죠? 동물과 관련 있고요. 새의 종류 아니고 못 맞춘다. 산리오 등장 안 한다 몇 번 말해. 이름 세 글자 아니고 두 글자 아니고 변신 안 하고 알에서 나오지 않았고 다섯 글자 아니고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고 당신과 만날 수 없고 물속에 살고 있습니까? 아니고 피부색이 특이합니까?
그럴 겁니다. 말을 할 줄 압니까? 아, 모르겠다고 몇 번 말해. 성과 관련 없어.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 소속 아니야. 아닐 겁니다. 남성입니까? 아니야. 뭐, 아, 잠깐만. 모르겠어. 남성인지 여성인지. 화성 관련 없어. 붉은 머리 아니야. 우주와 관련 우주 몇 번을 물어봐. 건담 관련 없어. 이제 건담까지. 누구를 생각하십니까? 와, 내가 적어준다. 보네카 암발라부. 생각한 캐릭터가 다음 목록에 있다면 이름을 클릭해주세요. 있는데 왜 못 맞췄지? 브라보, 내가 이겼어! 물어본 사람이 없구나. 그럼 이렇게 해서 이탈리안 브레인롯에 등장하는 인기 캐릭터 6인방 전부 물어봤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